안녕하세요. 모토 부랑로그 2022 제주 부랑 14일 15일차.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설렁설렁 서쪽 탐방이나 하려고 나왔는데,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는 항파두리라는 곳인데, 항몽, 예전에 조선시대 때 몽골이 침략했을 때 마지막 방어기지였던 제주도를 사수하기 위해서 뭔가 성벽을 쌓아서 몽고에 대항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둘레길이 좀 있는데, 이런데 살짝살짝 가보려고 해요. 온로드 위주로 뭐 해변이나 왔다 갔다 하고 커피나 마시고 그렇게 한 이틀 정도 쉴 예정입니다. 사람이 계속 오프로드만 탈 수 없어요. 아무리 좋아도 힘들어, 힘들어. 자, 오늘은 이런 길을 따라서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출발. 하다가 이상한 길을 보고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들어왔습니다. 여기 바퀴 자국이 많은 게 <clears throat> 누군가의 목장이나 뭐 그런 데로 사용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진입로. 근데 지나가다 몇 번 봤는데 궁금해서 그냥 들어와 봤어요. 뭘까? 뭐 막혔으면 걸어 나가면 되고, 어딘가 연결돼 있으면 새로운 곳 하나 발견한 거죠 뭐. 어우, 이렇게 돼 있네. 예, 점점 스릴 넘치고 있어요. 뭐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흔적은 많이 있는데 일단 길 자체는 굉장히 후진해요. 이거 뭐야 여기. 공사 중이긴 한데, 여기 너무 좋은데? 자, 애매해가지고 걸어서 들어와 봤는데 다닌 길이 아니라 이렇게 벌목하려고 길을 낸 곳이네요. 쭉 따라서 걸어 들어와 봤더니 길이 없어. 막혀 있어. 자, 이런데 섣불리 바이크 가지고 들어왔다가 못 돌리면 낭패. 땅도 되게 힘이 없고 되게 물러가지고, 야, 이런데 잘못 들어와서 저 무거운 바이크 돌리다가 어후, 어후. 자, 애매할 때는 걸어서 정찰을 해라. 아, 다행히 정찰을 했으니 다시 돌려야죠. 백. 여기 요런데 요런 곳들은 물이 많이 오면 계곡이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여름에 여기 오면 좋겠네. 근데 벌써 벌레가 너무 많네. 차라리 벌이면 좋겠는데 파리 뭐 모기도 있고, 이러합니다.
자, 백! 자, 들어가지 말라고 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또 백. 아, 오늘은 이 서쪽 탐험은 다 실패인데. 근데 실패는 실패가 아닌 것 같아. 길을 못 찾았을 뿐이지 그래도 가면 안 되는 곳을 많이 알았으니까 나름의 성과는 있습니다. 만약에 안 와봤다면 계속 가보고 싶어 했겠지? 어우, 좋아요. 제주도도 이게 동서남북 다 다녀보면 조금씩 특색이 있어요. 여기는 지금까지 그렇게 왔지만 거의 와보지 않던 서남쪽에 약간 중산간? 산간? 그런 곳인데, 이쪽엔 그냥 큰 관광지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안 오던 곳인데 이런 재밌는 길이 있었습니다. 물론 남의 집 들어가는 길이어가지고 원로 뭐 넘어가거나 할 순 없지만 조금 다른 느낌. 말 안녕? 고생이 많다. 갈게. 꽃이 많아. 당연히 이 꽃의 이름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냥 내 생각에는 할미꽃. 어때? 할망꽃. 제주 할망꽃. 왜 마음대로 이름을 붙이고 그러냐고? 나도 몰라. 이히. 안녕. 야, 쟤는 좀 그래도 종이 있어 보이는데 들깨네? 사람도 안 무서워하고. 그래, 여기서 신나게 뛰어놀아라. 꽝도 있고 그러는데 저놈이 사냥을 할 수 있을까? 장래희망 들깨. 오늘은 비디오 오후 인도회. 야간은 아니고 점심 인도회도 아니고 그냥 오후에 모여서 노는 오후 인도회. 뭐 그냥 다 갖다 붙인 거 그냥 이러고 노는 거죠 뭐. 별거 있어요. 자, 노란 헬멧, 빨간 헬멧. 나는 까만 헬멧. 어휴, 좋아 이런데. 이런데 초지는 뭐야 이게? 뭐야? 지우? 여기 있는데?
뭐야?
내가 그랬나?
자, 여기는 어딘가에 있는 핫도그집. 야, 저기 어필 치려면 몇 단 넣어야 되나? 임도를 타다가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밥은 핫도그. 핫도그 맛집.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반죽이 빨간색이네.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 사장님이 바이크를 타고 싶어 하셔. 그래서 타지 말라고 그랬어. 왜냐면 핫도그는 누가 만들어? 자, 핫도그를 먹고 또 들어왔어요. 여기서 좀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은데 그못에 헤드라이트가 있는데 아이고, 좀 험한 곳이랍니다. 아이고, 배가 닿네 어딘가에. 그래도 갑니다. 일단 그냥 갑니다. 예. 유후. 좀 천천히 천천히 굴려서 여기 바퀴를 내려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 하는 게 나아.
응, 일로 왔다 가는 게 낫겠다.
그래서 햇살 본다고
됐다. 아이,
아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이제 나네. <laughs> 오늘 아유 무거워. 아, 너무 큰 있어요. 와, 어우, 정강이를 스텝 찍었는데 진짜 아프다. 와, <laughs> 아우 진짜 아프다. 아, 아프다. 오호, 내가 배에 걸렸네. 그러면 자, 저곳을 잘 통과했으니 또 가야죠. 자, 그렇지, 잘한다. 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우.
어이구, 그래도 어려운데 나 통과 한 줄 알았는데 아직도 남았네. 아이고 힘들어. 자, 해남이 지상고가 낮아서 아이고 아이고 도와주러 가야겠다. 오! 오! <laughs> 아, 힘들다. 자, 역대급 제주 투어 중 최고 난이도 도강, 마른 도강, 돌밭 도강, 그리고 돌 많은 싱글길. 아, 힘들다. 우후. 자, 이대로 집으로 가는 줄 알았겠지만 곱게 집으로 가지 않고 어디론가 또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는 어우, 피톤치드 소나무가 엄청 많아서 향이 지금 마치 솔의 눈을 마시고 있는 듯한 느낌? 자, 여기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천백고지 정상. 여기서 뭐 하고 있냐고요? 달 구경. 안녕하세요. 어제 밤에는 고프로 배터리가 떨어져서 더 이상 찍지 못했는데 야간 임도도 재밌게 타고 오늘은 또 날씨가 좋아서 이런 초지를 찾아서 월요 인도회, 월요일날 인도를 타고 다닌다가 아니라 좋은 곳으로 인도한다의 인도회. 자, 테크노를 하고 있습니다. 자, full throttle과 full braking 연습. 아하. 자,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제주도는 이렇게 남는 땅이 많이 있어서 참 연습하기 좋아. 여기는 거기 숙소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 아지트에서 얼마 안 된 5분도 안 온 이런 데 있어요. 자, 재밌지, 재밌지? 자, 필요할 때 스탠딩, 평상시엔 앉아서 편안하게. 역시 오늘도 오토바이를 말로 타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됐어. 이렇게 마지막까지 꾹 밟고 있으면 그대로 쭉 멈춘다고 이렇게.
네, 아까보다는 좀 안정감.
차체도 안 흔들렸고, 얘가 중간에 못 잡고 뛰면 안 돼. 뒷브레이크는 그리고 뛸 때는 나중에 뛰는 일이 생기긴 하는데. 근데 내일이면 육지로 올라가야 되네. 그러니까 오늘 더 많이 타야지. 자, 모토 부랑로그 집 나온 지 17일째인가? 16일째인가? 하여튼 모르겠어요. 집에 들어가면 한 20일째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제 이 제주에서 마지막 날 러스티아일랜드 와서 커피 한잔 하고 이제 공항으로 가서, 아, 공항? 항구로 가서 이제 육지로 가는 배에 실을 예정입니다. 아유, 이 섬에서 고생이 많았다. 대충 세차를 하긴 했는데 택도 없어. 택도 없어. 일단 육지 가서 또 열심히 또 한참 올라가야 되니까 이따가 계속 갈게요. 일단 저기 오늘 날씨가 되게 흐린데 잘 됐네. 떠날 때가 되니까 날씨가 그지 같네. 신난다. 네.
내기량이 몇이죠?
1252요.
갖고 나오세요.
잠깐만요. 오, 퀸메리호는 처음인데 에헤이, 일몰을 놓쳤구만. 자, 두 번째로 내립니다. 여기는 목포항. 수고하세요.
비가 조금 온다고 되어 있는데 좀 습하긴 한데 비는 안 오네요. 나주, 영산포 그쪽으로 가서 뭐 야식도 좀 먹고 숙소를 찾으려고 합니다. 자, 일단 빨리 목포를 벗어나야죠. 이게 뭐지? <laughs> 큰 길 놔두고 옆에 있는 작은 길로 가다가 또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이히. 아이고, 잘 됐다. 아이고, 벌써 밤이 떨어졌어? 작년에 떨어진 밤을 누가 안 쳐봤구나. 와, 예. 뭔가 점점 사람도 안 다니고 경운기도 안 다녔던 것 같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어디까지 가? 자, 아이고, 저기로 가면은 걸어갈 수 있는 길은 있는 것 같은데 바이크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일로 아무도 안 다녀서 돌도 막 다 일어서 있고 그렇네. 그리고 경사가 심해서 바이크를 돌리는 것도 일이네, 아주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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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니까 됐다. 와, 여기 좋네. 근데 뭔가 황폐화된 느낌이에요. 여기도 뭐 누군가의 땅이겠죠? 아이고, 저도 이런 조용한데 살고 싶다. 하지만 못 살겠지. 자, 여기 딱 좋다. 아니다. 자, 이게 구경할 거. 와, 이건 정말 신기하다. 힘들었어.
자, 육지에서 서울로 복귀 중에 요런 길을 봐서 페남을 타고 싹 들어왔는데 이런 집이 있어. 예. 여기는 전북 정읍이란 곳인데, 이야, 신기하다. 누가 사나? 여기 옆으로 난 길로 계속 가봤더니 뭐 없고, 아무튼 복귀 중. 도착. 잘 왔어요. 자, 서울 RSG 도착. 모토부랑로그 18일째. 18일로 끝. 20일은 못 채웠네. 아쉽네. 다음에는 20일로 한번 시도해봐야지. 자, 아이고. 지금 적산거리는 5,500? 그리고 이번 트립 거리는 2,500. 다 탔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 왔어요, 왔어요. 아이고, 좋구만. 비행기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구름도 많이 보이고 까치도 보이고.